자, 안녕하세요. 지금 방송은 이토마토 투자클럽과 그 다음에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스트리밍이 좀 되고 있습니다. 이제요. 양쪽에 좀 들어와 있는데 오늘 제가 처음 방송이라 좀 낯섭니다. 제가 채팅창도 읽으면서 함께 해야 되는데 약간 시험 방송 성격이 강하고요. 조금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고 아마 차츰 좋아지지 않겠는가 생각이 좀 됩니다. 오늘 공개방송 주제는요. 뭐 주요 업종 전망 및 관심 종목 투자 전략이에요. 투자 전략입니다. 근데 뭐 짧게 시장에 대해서 좀 짧게 좀 말씀 좀 드리고, 지금 시장 자체는 이제 시장은 그렇게 뭐 중요하지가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요. 그래서요. 이미 지난 시간에 좀 전에 제가 그 이토마토 방송을 통해서 전화 연결을 했지만은 지난주 제가 목요일 날 우리 이토마토 방송의 절대 전략을 통해서 제가 3시 45분부터 3시 55분 제가 매주 목요일 날 전화 연결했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 종합주가지수가 급락이 나왔던 첫날이었죠. 그래서요. 예, 첫날이었습니다. 지난주 이때 빠진 거잖아요. 7월 8일 날 이때 주가가 크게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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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다음에 제가 시장을 뭐라고 했냐면 오늘 그 당시 시장의 한마디를 시장은 변한 게 없다. 시장은 변한 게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한마디. 예. 오늘 시장의 한마디는 제가 악재 영향력 감소와 그 다음에 어닝에 거는 기대로 제가 오늘장 시장의 한마디를 했는데 한마디를 정했는데 이게 시장에 대한 자신감입니다. 지난주 보세요. 이게 박준현 운용역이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지난주 방송 원고 자료잖아요. 지난주 자료요. 지난주 7월 8일 날 방송 원고 자료입니다. 시장은 변한 게 없는데 주가가 여러분들의 투자 심리가 불안해서 빠진 거지. 시대 심리가. 시장은 변한 거 없으니까 주식을 팔지 말라는 의미잖아요. 그래서요. 시장은 변한 게 없으니까. 지난주 금요일 날 쪽이죠. 금요일 날 주가 빠졌던 것 자체가 FOMC 회의록 공개가 좀 되면서 안도를 했는데 우리나라 델타 바이러스가 확산이 좀 됐고 그 당시 우리나라가 목요일 날에 옵션 만기였죠. 예, 그런 영향도 있었고 그게 이제 후유증이 이제 금요일 날까지 연결돼서 지난주 목요일 날 금요일 날 주가가 크게 빠졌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목요일 날 금요일 날 빠졌던 것 자체가 뭐 다 올라왔잖아요. 지금에서요. 올라와서 뭐 4일만 올라올까? 코스닥 시장은 어때요? 코스닥 시장은 그 이상 올라와 버렸어요. 예, 그 이상 올라와 버렸죠.
자, 그러면 이게 시장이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제가 계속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앞으로도 하반기 때 약간 변동성이 있어요. 근데 변동성 국면 쪽에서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그런 얘기를 하죠. 제가 이미 공개방송 통해서 하반기 주요 일정 중에서 가장 큰 변수가 이거다. 이게 잭슨홀 미팅 때 이때 이제 연준의 통화정책이 결정이 될 가능성이 큰데, 근데 이제 중요한 것 자체가 뭐냐. 그 전에 이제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표를 확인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6월 달에 CPI 지표가 워낙 높게 나왔기 때문에 7월 달까지 연준이 통화 정책을 보면서 CPI 물가 지표를 보면서 향후에 통화 정책을 결정을 할 건데, 그래서 이번 주가 중요했던 거예요. 근데 어땠어요, 이번이요? CPI 지표가 상당히 높게 나왔어요. 저도 경계를 해야 될 정도로 높게 나왔어요. 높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시장에 이제 안도했던 부분 자체는 파월 의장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국회, 하원 의원 출석을 해서, 그죠? 계속적으로 완화적인 물가 상승 부분 자체는 일시적이다. 그런 쪽이잖아요. 계속적으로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유지를 하겠다. 그런 쪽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향후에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 자체가 여러분들 6월 CPI 지표가 발표된 이후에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국채 수익률이 안 올랐어요. 1.4 정도까지 잠깐 올랐다가 지금 1.33까지 떨어졌어요. 1.33까지 떨어졌어요. 즉 소비자 물가 지표가 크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물가 지표가 별로 반응이 없었다. 이거 자체는 연준이 통화 정책 금리를 올린다 한다 하더라도 정말로 천천히 천천히 금리를 올릴 거고, 향후에도 중장기적으로 본다 한다 하더라도 정말로 저금리 기조가 상당 기간 지속이 좀 될 거다. 이런 것들이 반영이 좀 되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뭐 별로 설사 테이퍼링이 진행이 된다 한다 하더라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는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걸 예를 들면서 이걸 여러 차례 보여드리죠. 과거에 2013년도에 테이퍼링 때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냐. 일시적인 노이즈라는 겁니다. 잠깐 출렁거림이 짧게 빠질 수는 있는데 주가는 추세는 안 꺾인다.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목요일날 금요일날 주가가 급락이 나왔어요. 목요일날 주가 급락이 나와서 코스피 지수가 얼마까지 빠졌습니까? 코스피 지수가 3100, 이때 얼마까지 빠졌어요? 3188까지 빠졌어요. 제가 시장을 얘기를 할 때, 하반기 시장 전망을 얘기할 때 박준현 운용역이 보는 올해 종합주가지수 전망치 저점을 3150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시장을 그렇게 나쁘게 안 본다. 다른 데는 어때요? 다른 증권사들 뭐 2900까지 보는 데도 있고 3000포인트 정도까지 빠진다는 거잖아요. 그래도 지수 목표치도 낮죠. 낮습니다. 저는 제가 이미 여러분들한테 6월 말에 하반기 증시 전망을 얘기할 때 제가 박준영 운용에 보는 종합주가지수 전망치는 저점이 3150이다. 근데 이번에 이틀 동안 빠져 3188까지 빠졌어요. 그럼 주가 뭐 3150까지, 물론 제 지수 전망치가 맞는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제가 지수 전망치를 거의 맞았어요. 작년도도 제가 12월 달에 전망을 할 때 제가 가장 높게 제시했잖아요. 작년도 종합주가지수 2800이었거든요. 제가 배워야 산다를 통해 가지고 올해 시장 전망을 할 때 3300. 다른데 3200 이상 전망한 데가 없었었어요. 그나마 그래도 제가 가장 높게 제시를 했죠. 지금은 제가 3620까지 보고 있는 쪽인데, 뭐 3188까지 내려왔네. 이틀 동안 빠지니까. 뭐 주식은 팔아서는 안 되죠. 팔아서는 안 되죠. 제가 우리 생방송 회원들 있고 또 제가 일임 서비스를 하고 있어서 문의 오거든요. 주가 빠지면. 주가 어떻게 불안한데 주가 빠진다는데 일부 뭐 전문가들 뭐 3000포인트 아래까지 빠져야 되는데 주식 비중 줄여야 되지 않습니까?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죠. 우리 생방 회원들한테도 월요일날 무조건 반등 나옵니다. 팔지 마세요. 주식 100%가 저도 100% 갖고 있었어요. 지난주 금요일날. 뭐 주가 다 올라오잖아요. 그죠? 이런 시장 믿음은 어디서 나오느냐? 어디서 나오느냐 중요하죠. 어디서 나오느냐? 어디서? 저는 박준영 운영장은 펀더멘탈 분석가라고 했으니까 시장을 분석할 때 있어서는 결국은 경제 상황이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나라 수출, 예, 계속적으로 수출과 종합주가 지수는 제가 함께 간다고 제가 누차 얘기하고 있죠. 이게 수출 지표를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예. 시장을 보신 분한테는 우리나라 수출이 작년 11월 달부터 상승세로 돌아선 거 아시죠? 예, 이때가 10월 말이 종합주가 지수가 저점. 이거 10월 30일이잖아요. 종합주가 지수 2267입니다. 우리나라 수출은 작년 11월 달부터 증가세로 돌아서면서 지금까지 몇 개월째입니까? 지금 7월 달까지 하면 이제 9개월째네요. 9개월째 증가인데 이게 만약 수출 지표가 꺾이면요, 종합주가 지수 꺾인다고 보시면 돼요. 예, 수출 지표가 꺾이면 이제 기저효과 영향이니까 상승률은 떨어지겠죠. 이게 이제 6월 달까지요. 6월 달, 4월 달, 5월 달, 6월 달 여러분 이걸 보세요. 자, 4월 달, 5월 달, 6월 달은 거의 평균 수출이 40% 증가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실적 시즌이잖아요. 그렇죠? 실적 시즌입니다. 그러면 수출 기업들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 예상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나라 대형자들은 70%가 수출로, 예? 수출로 먹고 살잖아요. 그래서요. 그러면 지금 2분기 어닝 시즌인데 수출 기업도 실적 어떻게 나올지. 이 이제 세부적으로 본다 한다면 우리나라 수출 주요 15개 품목들이 있거든요. 4월달, 5월달에 어떤 품목들이 수출이 증가됐느냐, 수출 증가세를 좌우를 했느냐, 그게 중요하죠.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펀더멘탈 분석이에요. 업종 분석이기도 하겠죠. 4월달, 5월달 증가폭이 가장 큰 게요, 자동차 부품입니다. 자동차요. 물론 기저효과가 영향이 커요. 그 다음에 금액으로 따지면 물론 이제 반도체가 우리나라 차지하는 수출 비중이 크니까 반도체가 크죠. 그 다음에 석유화학, 예, 석유화학, 석유 제품, 그 다음에 철강, 이쪽입니다. 이쪽입니다. 반면에 이제 안 좋은 쪽은 조선 쪽이죠. 조선은 이제 배가 이제 인도가 안 됐으니까. 안 됐어요. 조선은 이제 뭐 인도보다는 이제 수지가 중요하니까. 이래요. 품목별로 따지면. 이게 이제 제가 분석하는 분석이에요. 뭐 차트 가지고 일봉 분석하고 월봉 분석하고, 월봉 분석하고 뭐 그렇지 않죠. 저는 했어요. 일단은 기본이 탄탄해야 되는 거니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게 뭐 숫자잖아요. 이게 뭐 선행지표니까. 예. 그 다음에 그러면 최근에 7월달 수출은 어떠냐? 엊그제 수출 7월 12일 날 발표된 7월달 중간 수출 지표죠. 우리나라 수출은 매월 3번 발표를 합니다. 매월 초 1일부터 10일 사이를 11일 날 발표하고 11일부터 20일 사이에 중간 수출 지표를 7월 21일 날 발표하고 그다음에 최종적으로 매월 1일 날 전달의 수출을 발표를 하죠. 현재 7월달 수출 같은 경우도 잠정 실종시작이 일간 단위 일별로 21.2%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증가율로 떨어지죠. 작년도 이제 기저효과가 코로나 때문에 이제 7월 달부터는 경제활동이 정상화 좀 됐으니까 기저효과 당연히 떨어집니다. 아마 이제 11월 달 정도 가서 제가 보기에는 한 자리 10%대 정도까지 떨어질 거예요. 떨어질 겁니다. 이게 마이너스로 떨어지면 안 되지. 예, 수익을 좋다는 거죠.